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의 장주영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국어 받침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받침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어, 규칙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받침은 이제 학생들이 일 급, 초급 학생들이 어, 배웁니다. 그래서 어, 받침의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 학생들이 조금 어, 낯설고 어, 생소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받침에 대한 어떤 정확한 교육이 이루어져야 학생들이 어, 발음을 정확하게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한국어 받침 발음을 어떻게 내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표가 있습니다. 표가, 표가 있고요. 그래서 한국어 받침 발음을 어떻게 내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 어, 여기 이제 무, 느, 응, 르는요, 이것은 예, 받침이지만 그대로, 어, 발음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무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어, 이런 것들은 이제 한글 이름은 외국인 학생들에게 예, 굳이 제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음 이렇게, 뭐 니은, 이응, 리을 이렇게, 어, 이름을 얘기하지 않고요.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음가대로 학생들에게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무, 그렇죠? 무. 그래서 어, 단어 발음 서점, 서점이 되죠. 자, 선생님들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자, 시작, 서점. 자, 두 번째, 느. 자, 그대로 내시면 되죠. 느. 그래서 우산, 우산. 자, 같이 해볼까요? 시작, 우산. 자, 다음은 응, 그렇죠? 응 그대로. 그래서 가방, 가방. 아, 그래서 이제 초급이니까, 어, 학생들에게 하나하나 천천히 또박또박 크게, 어, 발음하는 연습을 시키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가방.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르죠. 르. 자, 르. 자, 르. 그래서 볼펜이죠. 천천히 크게 또박또박. 자, 시작. 볼펜. 다시 한번 시작. 볼펜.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어, 무, 느, 응, 르는 이것은 받침이지만 그대로 어떤 변화가 없이 그대로 발음을 하면 되기 때문에 외국인 학생들도 어렵지 않게, 어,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아래는 조금 다르죠. 아래는, 아래를 보면은 저희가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받침이 브와 프인 경우에는 이것이 발음이 브, 프 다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만 나죠. 대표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그렇죠. 브입니다. 브. 그래서, 어, 받침이 브나 프인 경우에는 브로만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집, 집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어, 이것은 뭐 그대로 하니까 학생들이 알겠고, 근데 두 번째가 보시면 받침이 피읍이잖아요. 그러면, 어, 많지는 않지만 가끔 어떤 학생들은 앞 앞, 이렇게 프 발음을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받침인 경우에는 프는 브로 난다라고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프가 아니라 앞, 앞 이렇게 된다라고 학생들에게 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자, 시작, 집, 그 다음에 앞. 자, 다시 한번 시작, 집, 그 다음에 앞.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음, 받침이 어, 브와 프인 경우에는 어, 두 개의 발음, 브, 프가 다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음, 그렇죠? 브, 대표음 하나만 난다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알려주셔야 되고요. 자, 그, 그 아래는 이제 세 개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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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역시 이것도 어, 그, 그, 그 받침일 때는 세 개 다 발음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발음, 대표음은 뭐죠? 그죠. 그. 그래서 그로만 예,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책, 책. 역시 이것은 똑같으니까 그대로 발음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읔이잖아요. 크. 그러면 이것을 또 어떤 학생들은 어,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전혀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부아크, 부어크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받침인 경우에 크는 그가 된다. 그래서 부어크가 아니라 부엌이다. 부엌이다. 이렇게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자, 시작! 책! 자, 다시 한번 시작! 책! 자, 그 다음에 자, 부엌 같이 시작! 부엌. 자, 다시 시작! 부엌. 자, 그래서 학생들과 수업하실 때도 이렇게 교사가 시범을 보이시고 전체적으로 학생들이 따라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도 이렇게 시켜보셔야 학생들을 잘 이렇게 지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을 보실까요? 마지막은 아주 많죠? 보시면 받침이 드, 트, 스, 스, 즈, 츠, 흐. 자, 두 개, 네 개, 여섯 개, 일곱 개입니다. 자, 이것도 역시 받침으로 어, 이것이 어, 활용이 될 때는 다 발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 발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발음, 어, 대표음이 뭐죠? 드로만 바, 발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자, 오스가 아니라 오스가 아니라 옷이죠. 옷. 자, 쓰는 드로 발음이 되니까 옷. 그 다음에 이것도 꽃, 꽃가 아니라 꽃. 그렇죠? 꽃이 된 거죠. 꽃. 이렇게 꽃. 그래서 옷, 꽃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이 좀 제일 많잖아요, 받침이. 그런데 소리는 하나만 나니까 어, 이게 조금 음, 다른 거에 비해서 저희가 브, 프, 그, 그, 그 어, 이것보다 좀 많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어, 많으니까 좀 다르게 생각하고 조금 학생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하나의 소리로 난다라는 것을 어, 또 단어를 많이 보여주면서 충분히 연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렵지는 않습니다만 이것을 학생들은 처음에는 좀 생소하고 낯설고 어, 학생들은 잘 모르니까 좀 이렇게 많이 보여주시고 단어도 충분히 연습을 많이 시키시면 학생들이 받침을 잘 정확하게 발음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옷. 다시 한번 시작, 옷. 그 다음에 자, 시작, 꽃. 다시 한번 꽃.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받침, 자, 한국어 받침. 자, 받침은 발음이 어떻게 날, 어, 어떻게 날까? 저희가 살펴봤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자, 무, 느, 응, 르는 예, 그대로 받침도 똑같이 난다. 그래서 자, 서점, 우산, 가방, 볼펜 이렇게 그대로 어, 발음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요. 어, 그 아래부터 보시면 브, 프는 이제 대표음이 브다. 그래서 집, 앞 이렇게 되고, 어, 받침 그, 끄, 크는 역시 대표음이 그다. 그래서 책, 부엌이다. 그 다음에 받침 드, 트, 스, 스, 즈, 츠, 흐. 자, 이것은 어, 대표음이 드다. 그래서 옷, 꽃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이 규칙도 제시를 하시고, 어, 그 다음에 단어들을 충분히 어, 연습을 시키시면 학생들이 어, 받침, 발음을 정확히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항상 학생들에게 쉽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예, 도식화 표로서 어, 제시를 해주시면 이것이 한눈에 들어오게 되고요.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외국인 학생들도 어, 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복잡하게 어떤 어, 문장으로 이렇게 길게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간결하게 학생이 꼭 알아야 하는 내용만 핵심적인 것을 제시하고 도식화해서 공식화해서 표로 제시하시면 학생들이 쉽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어 교사는 항상 한국어 교사의 역할은 뭘까요? 학생들에게 쉽게, 알기 쉽게, 재미있게 가르쳐 주는 것이 가장 한국어 교사의 주된 역할이 되겠습니다. 자, 한국어 교사는 학자가 아니라 교육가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깊게 뭐 이론적인 것을 파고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쉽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뭔가 공식화하고 규칙화, 그 다음에 도식화해서 표로 제시를 해 주셔야 외국인 학생들에게 쉽게 제시할 수 있다, 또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 다음은, 자, 저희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혹시 어, 저희 학과 홈페이지 어떤 내용이나 어떤 교육과정, 뭐 한국어교원 자격증, 또 다문화사회 전문가 이 급 수료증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학교에서는 선교목적 한국어 특화 과정도 있으니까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학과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또 이제 학과 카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여기에는 어떤 다양한 어떤 자료, 정보, 또 재학생들, 졸업생들의 어떤 만남의 장소고요. 또 여러 가지 공지사항이나 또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까 또 학과 카페에도 들어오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이제 저희가 초급, 특히 일 급, 음, 한국에 이제 온 지 얼마 안 되고 또 한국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학생들이 이제 받침을 접하게 되고요. 그래서 받침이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한국교사는 학생들에게 자, 좋은 선생님으로 되기 위해서는 쉽고 재밌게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래야 또 학생들이 열심히 의욕을 가지고 한국어를 배울 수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도 그런 어떤 한국어 교사로서의 어떤 좋은 선생님의 역할을 꼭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